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그 자료들, 바로 쏘팔메토에 관한 내용을 함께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게 주로 남성 건강, 음, 특히 전립선 문제에 좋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자료를 파헤쳐 보니까 생각보다 더 흥미로운 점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쏘팔메토가 뭐 특정 효능으로 잘 알려져 있긴 한데 그 외에도 어, 주목할 만한 부분들이 꽤 있었어요.
네, 그렇죠.
오늘 이 시간에는 제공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이 쏘팔메토의 효능이 뭔지, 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 뭘 주의해야 하는지 이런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이 쏘팔메토라는 것이 자료에 나온 대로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보니까 이게 북미 동남부에서 자라는 작은 야자수 열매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이걸 되게 오래전부터 약용으로 사용했다는 점도 어, 좀 인상 깊었어요. 핵심 성분은 지방산하고 식물성 스테롤이라고 하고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지방산하고 스테롤, 이게 바로 쏘팔메토 효능의 핵심이거든요.
아하.
특히 그 지방산 함량이 중요해요.
음.
이 부분은 나중에 어떤 제품을 고를지 이야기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 그럼 가장 잘 알려진 효능, 역시 전립선 건강 개선이겠죠?
맞습니다.
자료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양성 전립선 비대증, 비에이치피라고 하죠. 이 증상들, 예를 들면 뭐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거나 밤에 자꾸 깬다거나 이런 불편함을 좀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원리가 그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 생성을 억제하는 거라고 되어 있던데 이 부분 조금만 더 풀어주시겠어요?
아, 네. 그 DHT, 그러니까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말씀이시죠? 이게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특정 효소, 오알파 환원효소라는 것에 의해 변환된 좀 더 강력한 형태의 호르몬이에요.
아,
자료들에서도 지적하듯이 이 디에이치티가 전립선 세포의 성장을 좀 촉진시켜서 전립선 비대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동시에 또 이게 모낭에 작용해서 남성형 탈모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아, 탈모까지요?
네. 그래서 쏘팔메토 추출물이 이 오알파 환원효소의 활성을 좀 억제하는 역할을 해요. 결과적으로 DHT 생성이 줄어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뭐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전립선 비대 증상을 좀 완화하고 또 남성형 탈모 진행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전립선이랑 탈모가 같은 호르몬과 연결된다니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네, 그렇죠. 물론 근데 모든 탈모 유형에 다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요. 개인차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그 외에도 자료 보니까 뭐 항염증 효과라든지 요로 건강 증진에 대한 언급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쏘팔메토의 일부 성분들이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좀 도움을 줄 수 있다거나 뭐 방광 기능을 개선할 가능성 이런 것들도 연구가 되고는 있습니다.
음, 다만 이제 여성의 경우에 뭐 호르몬 균형이라든지 특정 탈모에 대한 효과 이런 부분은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한 단계고요.
아, 여성은 좀 다르군요.
네, 특히 임신 중이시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 또는 뭐 호르몬 관련 질환이 있는 여성분들은 자료에서도 강조했듯이 반드시 전문가와 먼저 상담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효능만큼 중요한 게 그럼 어떻게 섭취하는가일 텐데요.
자료들을 종합해 보니까 보통 하루에 한 삼백이십 밀리그램 정도, 이 정도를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던데 근데 제품마다 함량이 다 다르니까 꼭 확인하라고 하네요.
네, 그렇죠. 제품 라벨을 잘 보셔야 해요.
그리고 식사랑 같이 먹는 게 위장장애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조언도 있었고요.
맞습니다. 섭취량이랑 섭취 시간도 물론 중요한데요. 사실 그것보다 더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안전성 문제입니다. 부작용이요.
아, 부작용이요?
네. 아주 흔한 건 아니지만 드물게 뭐 메스꺼움이라든지 소화불량, 설사, 두통 이런 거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특정 상황에서는 섭취를 피하거나 꼭 전문가와 상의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어떤 경우인가요?
자료에 명시된 대로 일단 임산부, 수유부는 당연히 조심해야 하고요. 또 호르몬에 민감한 질환, 예를 들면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 그리고 혈액 희석제, 그러니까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 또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아, 그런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겠네요.
네, 왜냐하면 쏘팔메토가 호르몬 수치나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반드시 의사나 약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약물 상호작용 가능성도 늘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네, 안전 문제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좋은 제품을 고르는 기준, 이것도 한번 짚어봐야겠어요.
중요하죠.
핵심 성분인 그 지방산 함량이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지 이걸 확인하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또 제조사가 믿을 만한 곳인지, 흡수율을 고려해서 뭐 젤캡슐 형태인지 이런 걸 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정확합니다. 그 지방산 함량이 이게 효능이랑 직결될 수 있으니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부분이고요. 보통 퍼센트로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꼭 보시고요.
네, 팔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추출 방식도 중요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초임계 추출 방식 같은 게 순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불필요한 첨가물이 좀 적게 들어간 제품이 좋겠죠.
음, 첨가물.
네.
때로는 뭐 아연이라든지 다른 성분이 복합적으로 들어간 제품들도 있는데 이건 뭐 개인의 필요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쏘팔메토 자료들을 쭉 토대로 봤을 때 어떤 분들이 좀 고려해 볼 만할까요? 역시 중년 이후 남성분들, 그리고 뭐 특정 배뇨 불편 증상이 있거나 아니면 남성형 탈모로 고민하시는 경우, 이런 경우가 해당되겠네요.
네, 주로 그런 경우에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특별한 증상이 없거나 아니면 아직 젊은 남성분들이라면 굳이 이걸 미리부터 챙겨 드실 필요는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예방 차원에서는 꼭 필요한 건 아니다.
뭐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뭐냐면 건강기능식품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이라는 점이에요.
그렇죠.
몸에 불편함이 있다면 먼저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우선이고요. 쏘팔메토 섭취 여부는 본인의 상태나 필요에 맞춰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네, 오늘 쏘팔메토에 대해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정말 깊이 있게 잘 살펴본 것 같습니다. 전립선 건강부터 시작해서 탈모 예방 가능성까지 생각보다 다양한 측면을 가진 성분이라는 걸 알게 됐네요.
네.
핵심 요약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 쏘팔메토는 그 DHT 조절 가능성을 통해 전립선 건강이나 남성형 탈모 관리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 하지만 섭취 시에는 권장량과 주의사항, 특히 아까 말씀하신 특정 질환이나 약물 복용 시에는 전문가 상담이 필수라는 점, 그리고 제품을 고를 때는 지방산 함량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였죠?
네, 맞습니다. 아주 정리를 잘해주셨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건강 관련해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쏘팔메토 같은 특정 성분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결국에는 뭐 균형 잡힌 식단이라든지 규칙적인 운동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이 우리 건강의 기본이라는 점, 이건 꼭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쏘팔메토에 대한 정보 어떠셨나요? 혹시 들으시면서 이런 특정 건강 성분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는 현상 자체가 우리 사회의 건강 인식이나 또 관리 방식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네, 좋은 질문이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